안녕하십니까. 콘크리트 기사 및 산업기사를 강의하는 김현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2019년도 콘크리트기사 제1회 2019년 1회 필기 기출되었던 문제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과목이죠. 콘크리트 재료 및 배합. 1번 흡수율 1.2%인 골재 5.5kg을 105도 플러스 마이너스 5도씨에서 24시간 건조시킨 결과 5.3kg에서 1장 증량이 되었다. 이 골재 표면 수율 구하라 그랬죠. 원래 골재에 대한 그 성상을 한번 이렇게 먼저 한번 그려보죠. 자, 여기는 이제 105도 플러스 마이너스 상태로 내외부에 물이 전혀 없는 이걸 절건 상태라고 그러고요. 공기 중에 있을 때는 비건 상태라고 그러죠. 이렇게 좀 수분이 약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표건 상태, 그죠? 표면 내부는, 그죠? 내부는 완전 포화되어 있고 외부는 이렇게 건조되어 있는 상태를 우리가 이제 표면 건조 내부 포화 상태, 그죠? 그 다음에 습윤 상태. 내부는 완전히 물이 차 있고 바깥에도 물이 이렇게 존재하는 이런 상태죠. 네 개의 상태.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여기서부터 구간을 이렇게 나눠서 여기를 우리가 이제 그 절건에서 표건 상태를 가는 거죠. 이걸 함수량이라 그러죠. 함수량. 그 다음 표건에서 습윤 상태로 갈 때를 이거를 표면수량. 이렇게 쓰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문제에서 이제 보면은 흡수율이 이제 1.2%인 골재 5.5kg, 그죠? 그 다음 105도 플러스 마이너스 5도에서 5.3kg. 이때 이제 골재 표면 수율을 구하라고 그랬어요. 자, 표면 수율. 자, 표면 수율은 어떻게? 표면 수량에서 이걸 이제 백분율로 나타내면 되겠죠. 그래서 표면 수량이라고 그러니까 기준은 표건 상태를 기준해요. 그죠? 표건 질량, 표질, 표건 질량, 표질이라고 앞에 한번 따볼게요. 표질, 그죠? 표면 건조의 질량이죠. 표면 건조 내부 포화 상태의 질량, 그죠? 자, 이거 분의 여기서부터 여기 차이, 습윤 상태, 습질, 습윤 상태 질량 마이너스 표건 질량 곱하기 100이죠. 자, 이게 얼마라는 거예요? 이거를 모르니까 이걸 구해봐라. 이걸 물어보는 거죠. 그죠? 이걸 이제 구하라는 거죠. 이거를, 그죠? 이거를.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여기서 이제 구하기 위해서, 지금 문제에서 보면은, 자, 흡수율이 1.2%인 골재 5.5kg. 그러니까 이 골재 5.5kg이라는 것은 흡수율 가지고 있는 거예요. 골재 상태가, 그러니까 이건 흡수량이라고 그러죠. 아, 함수량이 아니고 제가 잘못 썼어요. 순간, 이거 좀 다시 고칠게요. 이거는 흡수량이에요. 흡수량.
흡수량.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흡수량. 요거 흡수량입니다. 자, 흡수율이라고 하는 것은 절건에서 표건 상태로 가는 거죠. 그렇죠? 이때. 그래서 이제 흡수율인데 1.2%인 골재 5.5kg이라는 것은 흡수가 되어 있는 1.2%만큼 흡수가 되어 있는 이 상태 골재니까 이거는 무슨 상태? 습윤 상태의 골재를 얘기하는 거야. 습윤 상태. 습윤 상태, 그러니까 표면 수율도 지금 어느 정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이 골재 5.5kg이라는 것은 일반적인 습윤 상태의 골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습윤 상태에 지금 요게 5.5kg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돼요. 자, 흡수율이 1.2%. 그래서 이게 자, 흡수율 다시 한번 먼저 식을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죠. 흡수율. 자, 흡수율이라고 하는 거는 어디서 흡수량에 대한 거 여기서 기준에서 여기까지죠. 그러니까 절건 상태, 절질이죠. 절건 상태 질량분의 표건에서 여기 차이를 보는 거죠. 표질 마이너스 절건 상태 절건 질량 곱하기 100이죠. 이게 1.2%라는 거죠. 그럼 여기서 지금 뭐냐면 절건 상태일 때 지금 그 수량이 105도 플러스 마이너스 5도에서 이 24시간 건조시킨 게 이걸 5.3kg 되었죠. 이게 얼마예요? 5.3이 돼요. 5.3분의 표건은 몰라요? 마이너스 절건 5.3. 이게 1. 곱하기 100, 이거는 이게 1.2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표건 상태 질량 요거를 구해낼 수가 있겠죠. 표건 상태 질량을 구해내면은 5.36, 5.36kg 이렇게 구해낼 수가 있어요. 5.36kg. 표건 상태 질량. 자, 그럼 표건 상태 질량을 이제 구해내면 이 표면 수율을 구해내는데 이게 이제 가능하죠. 자, 그러면 여기서 표면 수율은 자, 표건 상태 질량 이거 5.36분의 수분 상태 질량 이게 5.5kg이라고 그랬죠. 5.5 마이너스 표건 상태 5.36 곱하기 100 이렇게 하면 표면 수율이 구해지게 되는데 표면 수율이 2.6% 이렇게 구해질 수가 있고요. 답은 2번이네요. 이번에 르샤틀리의 비중병이 0.4mm까지 광유를 주입하고 시멘트 시료를 64g 가해서 공기 기포를 제거한 후 비중병의 눈금이 21mm가 되었다면 이 시멘트 비중을 물어봤죠. 시멘트 비중 어떻게 구해요? 비중. 자, 비중.
비중은, 그죠? 비중 빼기 눈금 차를 넣는 거죠. 눈금 차. 이거 분의 시멘트의 질량이죠. 시멘트 질량. 그러니까 이거를 21 마이너스 0.4분의 64 해서 3.11. 답은 3번이 되겠고요. 3번 콘크리트 배합 강도를 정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거. 자, FCR은 배합 강도고 FCK는 설계 기준 강도예요. 자, FCR은 설계 기준 강도보다 충분히 커야 된다. 맞죠? 크게 정해야 된다. 맞고요. 두 번째, 압축 강도 시험 횟수가 14회 이하이고 설계 기준 강도가 21 미만인 경우 FCR은 FCK에 7을 더한다. 그죠? 맞죠? 자, 시험을 할 수 없는 경우죠. 시험 횟수가 14회 이하고 그 표준 편차가 없는 경우. 그죠? 이런 경우에는 설계 기준 강도가 21 메가파스칼 이하일 때는 배합 강도 값은 어떻게 설계 기준 강도에다 7을 더해주죠. 그죠? 7을. 자, 그 다음에 3번에 보니까 압축 강도 시험 횟수가 29회 이하이고 15회 이상인 경우 계산한 표준 편차에다가 보정계수 값을 어떻게, 보정계수를 어떻게 기존 표준 편차에다 곱을 해줘야 되죠. 그죠? 나눠주는 게 아니고 나눈 값을 표준 편차로 사용할 수 있다. 그래서 3번이 틀렸죠. 이건 곱해줘야 된다. 이렇게 바뀌어야 되죠. 4번 콘크리트 압축 강도 표준 편차는 실제 사용한 콘크리트의 30회 시험에 이상의 시험 실적으로부터 결정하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 이거 맞죠? 자, 4번에 콘크리트 용 골재의 성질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거 물어봤어요. 구운 골재의 흡수율은 3% 이하 맞죠? 두 번째, 구운 골재의 절대 건조 밀도는 2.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그램 per 세제곱밀리미터 맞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2.5 그램 per 세제곱 센치, 그죠? 세제곱 센치니까 2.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그램 per 세제곱 밀리미터로 바꿀 수가 있는 거죠.